신뢰할 수 있는 최고의 외환브로커 중개업체 하이포렉스입니다. 오늘 영상 메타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이고요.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메타에서의 매수 매도 그리고 차트 설정하는 방법 등 거래를 하기 위한 기초 지식들을 완벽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제목에 일 번, 이 번 이런 식으로 숫자를 붙여서 영상 업로드 할 건데요. 순서대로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영상까지 볼 때쯤이면 메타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거래하는데 무리가 없을 정도로 제가 설명할 테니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메타를 피씨에 깔고 로그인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저는 엑스엠 증권사 홈페이지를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다른 증권사를 사용 중이신 분들도 굳이 별 차이는 없으니 제가 설명하는 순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자 사용 중인 증권사 홈페이지를 보면 거래 플랫폼이라고 보일 텐데 자신의 피씨 운영 체제에 맞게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윈도우를 사용 중이니 피씨용 엠티포를 눌러볼게요. 아, 그리고 엠티파이브, 메타파이브라고도 하는데 메타포랑 메타파이브랑 차이가 뭐냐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이 점 설명드리면 그냥 버전의 차이입니다. 메타포가 먼저 나왔고 메타포를 조금 가다듬어서 후속 버전으로 나온 게 메타파이브입니다. 별 차이는 없어요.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다음 눌러주시고 설치하는 과정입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마침 눌러주세요. 먼저 거래 서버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신이 이용 중인 증권사 로그인해서 계좌 정보를 확인하시면 서버 확인이 가능합니다. 서버를 선택한 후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잠깐 자신이 로그인해야 될 서버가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스크롤을 내리면 새 브로커 추가라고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서 직접 서버를 적고 스캔하시면 됩니다. 저는 데모 서버를 접속해 볼게요. 현재 거래 계좌 누르시고 로그인에 계좌 숫자 그리고 비밀번호 적어서 로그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됐다면 이 오른쪽 하단 이곳에 이렇게 숫자가 보일 텐데요. 만약 이곳에 연결 안됨이라고 문구가 떠 있다면 로그인이 실패한 겁니다. 아마 서버를 틀렸거나 아이디 혹은 암호 등 뭔가 실수가 있었다면 연결 안됨이라고 뜰 텐데 이럴 땐 다시 한번 자신의 메타 계좌 정보 확인해서 로그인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간단하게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왼쪽 이 종합시세창이라고 보이는데 거래할 수 있는 모든 종목 그리고 실시간 매수 매도 호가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 마우스 커서를 이곳에 갖다 대면 이렇게 시세창을 늘리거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터미널이라고 보이는데 이 터미널 창 또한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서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밑에 매매를 눌러서 자신의 증거금 그리고 실시간 거래 현황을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겠고, 옆에 거래 내역을 눌러서 자신의 과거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피씨의 메타 플랫폼을 다운받고 로그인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영상부터 메타의 기능 및 거래하는 방법 등 알려드릴 예정이니 영상 순서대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